안녕하세요. 공동투자클럽 주식회사 썬부동산 디벨로퍼입니다. 자, 빌라를 하나 또 보러 왔는데 굉장히 큰 빌라가 아주 저렴하게 나와서 우리 주식회사 어, 썬부동산 디벨로퍼에서 어, 잡으려고 잡는 겁니다. 잡어. 어, 잡는 거는 싸단 얘기죠. 예, 싸기 때문에 잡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자, 구조도 좋고 평수도 넓고 가격도 무지 싸고 다 좋은데 수리비가 천만 원 이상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우, 방들은 뭐 다 운동장이네. 방들이 다 운동장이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연식은 꽤 오래됐습니다. 한 뭐 이십 년, 예, 이십 년 넘은 것 같이 보이는데 수리는 해야 되고요. 기본 도배장판 해, 다 해야 되고 문짝, 문틀은 요즘 뭐 수리하는 기술들이 좋아가지고 수리하면 될 것 같고, 신발장도 그냥 놔도 될 것 같고, 싱크대 뜯어내고 다 수리해야 되고, 예, 욕실도 또 뜯어내고 다시 해야 됩니다. 욕실도 뜯어내고 다시 해야 되고, 어, 등은 엘이디 등으로 바, 어, 엘이디 아닌가? 엘이디야? 엘이디 아니야? 엘이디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고요. 안방인데 엄청나게 크고, 옛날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예, 욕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욕실 두 개 있고, 전용 면적, 서류상으로 실면적이 예, 열여덟 평, 엄청나게 크지요. 무지하게 큽니다. 자, 지금은 예, 누누이 얘기하지만 조만간에 빌라 품귀 현상 일어납니다. 빌라 품귀 현상 일어난다는 얘기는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한번 그 영상 참조하시고 대충 말씀드리면은, 자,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사라지는 빌라들이 엄청나게 많고 계속 사라지고 있는데 새로 지어지는 빌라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거의 제로에 가깝고, 자, 여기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인데, 예, 문학초등학교 바로 옆인데, 문학초등학교 건너편에 이 정도 평수 지금 분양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 정도 평수 분양 얼마에 하냐? 이억 오천에서 이억 팔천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싹 드리면은 싱크대 뜯어내고 도배장판 싹 사로 하고 완전히 새 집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천천히 한 뭐, 한 이, 삼 년 가지고 있다가, 에, 일억 한 삼, 사천 충분히 받아요. 충분히 받습니다. 그리고 아파트하고, 아파트 값이 뭐 떨어졌다고 해도 빌라하고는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빌라에 살아야 될 수요들은 그대로 있습니다. 빌라에 살아야 될 수요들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라는 계속 없어지고 있죠. 빌라에 될 수요들은 그대로 있죠. 그래서 조만간 빌라 품귀 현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구조, 어, 베란다도, 아, 베란다가 아니고 거실도 엄청 크고, 어, 이렇게 주방하고 따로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거실은 예, 주거 분리라고 하죠. 주방 거실 분리. 작은 방인데 엄청 크고, 여기도 작은 방인데 그렇게 작지 않아요. 엄청 큽니다.
근데 그 구조가 좀 애매한 게 지상 일 층이 지하로 돼 있네. 지상 일 층이. 여기 그게 좀 신기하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삼백이 호고 위에는 뭐 사백이 호, 오백이 호 또 있겠지요. 예. 중간층이고 빌라 따지면 로얄층입니다. 자, 이 빌라의 어, 가격은 팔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천만 원에 나와서 예, 우리 주식회사 썬부동산 디벨로퍼에서 잡으려고 한번 내부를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자, 그 투자는 하고 싶은데 예, 엄두가 나지 않은 분들은 한 번도 투자 경험이 없어서 엄두가 나지 않는 분들은 우리 회사에 직접 투자하십시오. 예, 이렇게 투자해서 수익 남으면은 그거를 배분을 해 드립니다. 예, 좋습니다. 예, 문학동이고요. 문학동은 예, 빌라 젊은 세대가 많은 동네가 이 문학동이기 때문에 빌라 수요는 굉장히 많습니다. 예, 문학동 굉장히 좋은 동네고요. 상권도 좋은 동네가 문학동이야. 자, 연락처 공일공 삼공삼오 팔사칠오. 구독, 좋아요 이거 한번 좀 눌러주세요. 구독이 너무 안 나옵니다, 진짜. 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